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덕교회 섬기고 있는 목사같지 않은 목사 김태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언덕교회 출석하는 신학하는 집사 배상필입니다. 네, 오늘은 폴 스티븐슨이 쓴 이십일 세기를 위한 평신도 신학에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폴 스티븐슨은 캐나다 리전트 칼리지의 교수로 한국에는 참으로 해방된 평신도, 또 평신도가 사라진 교회 등 평신도 신학과 또 일상생활의 영성과 관련된 다양한 책을 쓰신 분으로 유명합니다. 한국에도 여러 번 방문을 하셨어요. 목사님, 평신도 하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아, 글쎄 저뿐만 아니라 한국교회 대부분의 생각을 가진 생각을 좀 제가 정리해서 좀 나눠보자면, 평신도라고 그러면 첫 번째로는 좀 열등한 신도 혹은 또 이등 신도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한자로도 평신도의 평자가 평이하다, 뭐 일반적이다 할 때 그 평을 쓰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평신도는 보통의 신도라는 의미가 되고, 그것은 어떤 가정이 있냐면 특별한 신도가 있다는 것을 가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 목회자 분들이겠죠. 어, 이런 경우 있어요. 교회에서 나이 많은 권사님이나 장로님들이 또 집사님들이 목사님을 주의 종님 혹은 뭐 주의 사자 뭐 이렇게 하나님 말씀 대언하시는 분 하면서 이렇게 높여, 높여주고 섬기는 그런 모습들도 있고요. 혹은 또 다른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어, 목사님이 얘기하는데 이렇게 좀 비판을 하거나 아니면 좀 자기 의견을 좀 얘기하는 집사님들에게 아니 목사가 이야기하는데 왜 이렇게 딴지를 걸어? 라고 하시는 그런 목사님도 계십니다. 기본적으로 목회자가 좀 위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이 평신도라는 말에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꼭 하시는 얘기가 출애굽한 백성들이 모세에게 불순종했을 때 어떻게 되었느냐 라고 하면서 그렇게 엄포를 놓고 또 이렇게 협박 아닌 협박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평신도 의미는 목회 사역을 돕는 자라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조자인 셈이죠. 미국 감리교회는 만 이천 명 대상으로 평신도에 대한 인식조사를 했는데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안수받지 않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직자를 돕는 사람이 바로 평신도라는 조사 결과가 있다고 합니다. 사실 한국교회도 별다른 사, 별, 같은 상황인 것 같아요. 어, 실제로 한 교회 정관을 보면, 대형교회 정관을 보면 각 부서의 목표에 어떤 게 있냐면요, 동일한 표현이 있는데 담임 목사님 사역을 도와 교회 선교, 뭐 예배라든가 구제라든가 교육 등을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 사역의 중심이 목사님 사역이 있고, 평신도는 그 목사님 사역에, 그러니까 목사님 목회 철학에 철학을 이해하고 돕는 그런 보조자로서의 의미를 이 평신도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비전문가라는 의미가 있어요. 예를 들면 평신도를 위한 신약 개론이라고 한다면 마치 좀 쉽게 쓰여진 책, 혹은 또 어떤, 어, 쉽게 읽히는 그런 신학개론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쉽다는 의미가 나쁜 의미가 아니라 그만큼 평신도라는 의미가 비전문가다. 그러니까 신학이라, 신학이라든가 성서에 대해서 약간 전문적이지 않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집사님, 그런데 이런 의미에서 평신도가 성경에 나와 있지 않다는 거 혹시 아세요?
예, 예, 그렇죠. 예. 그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쓰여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어, 위에, 목사님 설명하신 위와 같은 부정적 의미의 그 평신도에 해당하는 그 헬라어 단어를 생각해 보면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그 라이코스라는 게 있고, 또 두 번째는 이디오테스라는 게 있어요.
네.
먼저 라이코스를 조금 설명해 드리면, 라이코스라는 의미는 이제 평범한 무리에 속한 자라는 의미, 뜻인데, 이 단어는 헬, 신약 성경에는 전혀 나오지가 않아요. 어, 근데 이 말을 누가 이제 썼냐면 이 세기 기독교, 기독교 공동체 지도자인 로마의 클레멘트라는 분이 있어요. 이분이 음. 가장 먼저 사용을 했는데, 이분이 이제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쓰셨어요. 클레멘트 일서라는 건데, 어, 이, 이 편지에서 이 라이코스라, 라이코스, 즉 평신도라는 용어를 처음 이제 사용을 했습니다. 당시 장로들이 그 기능을 박탈당한 사, 상황에서 예배 시에 평신도의 위치를 이제 이 책에서 묘사를 했어요.
음.
그 로마 시대 지배계층에 대비해서 평민 계급이 있어요. 평민 계급이 이제 라, 라이코스인데, 어, 클레멘트는 아마도 어, 그 로마 시대 그 평민 계급, 그 라이코스의 개념을 차용해서 이거 클레멘트 일서에서 사용을 한 것 같아요.
음.
어, 그 이후에 이제 알렉산드리아의 클레멘트라든지 터툴리안, 오리겐이라든지 이러한 이제 어, 초대교회 지도자들에 의해서 이 어, 라이코스의 개념이 계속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음. 네.
두 번째 어, 평신도의 개념으로 사용될 수 있는 헬라어 단어가 있는데, 그건 이디오테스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디오테스. 어, 이것은 이제 전문가에 대비되는 평범한 사람, 범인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 이디오테스는 영어 단어 중에 이제 바보라는 단어가 있어요. 바보, 바보가 idiot인데, idiot. 어, 이 영어 단어의 어원에 해당되는 단어입니다.
음.
그래서 어, 전문가나 전공자에 대비해서 이제 평범한 사람이라는 그런 의미예요. 이 단어는 신약 성경에서 나옵니다. 나오는데 딱 두 번 나오는데, 어, 단 한 번도 어, 일반 그리스도인, 일반 성도들을 지칭해서 이 단어는 사용이 되지가 않았어요.
네.
어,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디오테스가 한번 나오는데, 어, 사 장 십삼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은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로 알고.
음.
여기서 학문 없는 범인이 이제 이디오테스인데, 아, 베드로의 전도로 이제 예루살렘에 소동이 일어났어요.
네.
그래서 대제사장의 무리들이 어, 베드로와 요한에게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냐라고 이제 물었을 때, 어, 어, 담대하게 이제 예수님이 구원이라고 이제, 어, 이 베드로와 요한이 전했는데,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학문 없는 범인라고 해서 이디오테스인데, 문맥으로 보자면 교육받지 못한, 어, 정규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한 베드로와 요한이 이렇게 말을 잘하는 거 보고 어, 놀라면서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장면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거는 일반 교인을 지칭하는 말이 아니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또 하나는 고린도전서 사 장, 사 장 이십삼 절에 이제 이디오테스가 나오는데, 아, 이 본문에 보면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다 모여서 다 방언으로 말하면, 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이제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기서 알지 못하는 자들이 이제 이디오테스인데, 어, 알지 못한 이디오테스는 이제 교육받지 못한 사람, 지식이 없는 사람의 의미입니다. 두 번 모두 일반 그리스도인을 지칭하는 데 사용되지는 않았고, 교육받지 못한 사람, 지식이 없는 사람, 이런 의미로 사용이 된 거라고 봐야 되겠죠.
네. 그러면, 아, 신약 성경에서, 어, 그리스도인을 지칭한 용어는 무엇일까 궁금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신약 성경에는 참 하나님의 백성을 의미하는 나오스라는 용어가 아마 기독교인을 지칭한 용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나오스라는 용어를 대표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구절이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인데요. 그러니까 바로 여기서 택하신 족속, 그리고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다 할 때 이 백성이 바로 나오스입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죠. 그리고 사도행전 십오 장 십사 절에서도 이방인 고넬료를 베드로가 이제 전함에 있어서, 어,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라는 구절이 있는데, 여기서 백성이 바로 나오스입니다. 그러니까 나오스는 한 국가의 백성인 의미이고 하나님 나라의 비범한 백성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어, 평신도, 그러니까 나오스는 하나님의 온 백성이 누리는 엄청난 특권과 사명을 내포하는 대단히 아주 의미가 있고 영예로운 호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에서는 교육, 뭐 안수 등의 측면으로 분리된 두 계층의 백성을 보게 되지만, 그러니까, 어, 평신도와 목회자라는 두 계층을 보게 되지만, 신약 성경에서는 이 나오스라는 용어는 지도자를 포함한 용어예요. 그러니까 즉 모든 교인들이, 또 모든, 어, 교우들이 다 나오스라는 요, 그 용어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목회자는 사역을 하도록 백성을 구비시키는 기능이 다를 뿐이지 신부는 모두 평신도와 같은 나오스입니다.
그렇죠.
네.
예, 이십 세기 최고의 신학자로 일컬어지는 칼 바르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평신도라는 용어는 종교적인 어휘에서 최악의 용어 중 하나이므로 그리스도인의 대화에서는 사라져야 마땅하다.
음.
예, 한국교회가 새롭게 되기 위해서는 평신도의 위상을 재정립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평신도, 즉 보통 신도는 없습니다. 신약 성경에는 하나님의 백성 라오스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이것은 엄청나게 영광스러운 호칭이고, 이 하나님의 백성 라오스 안에서 어, 안에는 이 평, 목회자를 포함한 모든 그리스도인이 포함됩니다. 어, 신분의 구분은 어, 그리스도인 안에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네, 맞습니다. 목회자가 아닌 사람들을 지칭한 용어로 현실적으로 평신도 용어가 사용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 의미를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그러니까 앞에서 말했던 그 평신도가 어떤 일반의 성도 아니면 이 등 이런 의미가 있다면 그 평자를 한번 평등하다 할 때 그 느낌으로 바꿔본다면 평신도 그러면은 모두가 평등한, 모두가 동일한 존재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에서 얘기했지만 이 평신도와 가장 어울리는 단어가 라오스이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뜻입니다. 정말 영광스러운 이름이고, 영광스러운 이름이고 교회 안에서 한 백성으로서 목회자나 일반 교우들이 이렇게 뭐 계층이 있거나 아니면 뭐 일반 평신도가 목회자를 돕는 조력자로서 역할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동등한 교회 사역자로서 혹은 교회 구성원으로서 또 교회 사역을 나눠지는, 나눠지는 주체임을 서로가 인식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